네, 안녕하세요. 낙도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십 티어 중전차들을 좀 나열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등급 같은 거를 한번 매겨보려고 해요. 네, 그 댓글들을 보니까 이제 전차들 어떤 게 좋아요? 이제 등급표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말씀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이거 반응을 보고서 더 준비를 해보던지 하겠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뭐 십 티어 중전차 이제 시작을 할 거고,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전차들 중에 타본 전차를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평가는 지극히 주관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 생각하고 다를 수도 있어요. 다를 수 있어. 있다. 그래서 아, 이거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, 아, 이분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, 뭐 이렇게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랑 이제 다른 분들께서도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, 저보다 더 잘 타시는 분들도 저랑 생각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그냥 넘어가 주시면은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넘어가면서 어, 등급이라고 해가지고 뭐 한 A, B, C 이렇게 이 정도로 좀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거를 기준은 뭐 토너먼트보다는 좀 공방에서 타기 용이한 전차들 해가지고 A, B, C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그럼 뒤로 가서 이제 전차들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. 네, 우선은 어, 티 백십 이 파이브라고 해가지고 미국 전차예요. 미국 십 티어. 미국 십 티어 전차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단단한 머리를 가지고서 이제 hull down을 할 수도 있고, 음, 관통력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일 이렇게 대충 주포 성능 같은 것만 좀 따왔어요. 거기다가 이제 틀, 특징으로는 내림각 팔 도, 거기다가 특별한 소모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뭐 적에게 맞았을 때 데미지를 덜 받는다든지 아니면 속도가 빨라지는, 네, 그런, 어, 유틸성 굉장히 좋아서 저는 이 파이브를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. 무난무난하기도 하고 내림각도 좋고 hull down하기도 좋고 이런 특별 소모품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친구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A 등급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다시 또 이제 뒤로 가면은 이제 영국, 영국 십 티어 슈퍼 컨커러입니다. 이 친구는 수집가 전차라서 따로 뭐 연구를 한다거나 할 수는 없고 그냥 상작강 아니면은 상점에 나왔을 때 사셔야 돼요. 이 친구가 처음에는 기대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 이제 피씨판의 슈컨의 위상은 굉장하죠. 엄청난 주포 성능에다가 단단한 뭐 머리 같은 걸 이용해서 네. 어, 이 친구도 블리츠로 넘으면서 약간 주포 성능이라고 해야 되나? 조준 시간이나 분산도가 영국답지 않은 그런 주포인 것 같아요. 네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긴 하고 어, 탄속 부분 그런 것도 체감상으로 살짝 느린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내린각은 하지만 십 도로서 어, 굉장히 좋은 hull down을 할 수 있고 머리도 단단하다는 점. 네. 어, 하지만 어, 트리에서 바로 연구를 할 수가 없다는 게 좀 가장 큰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앞에서 이제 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유틸성이라고 해가지고 뭐 소모품 같은 거 특별한 게 있지만 이 Super Conqueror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없다. 개인적으로는 아, 이, 이 친구도 진짜 좋은데 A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A하고 B 정도 사이일 것 같아요. A 마이너스 정도? 라고 <laughs> 사실 계획은 A, B, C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어, 진짜 또 이야기 해보니까 달라지네. 아, A 마이너스 정도? 네. 그럼 또 뒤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. 이번에는 이제 Kranvagn, 어, 새로 이제 추가된 크랑방이고 단단한 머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전차. 어, 하지만 이 친구 디피엠이 이천밖에 안 된다는 좀 단점이 있고, 아, 그 앞서서 이제 스웨덴 트리입니다. 스웨덴. 스웨덴 십 티어 중전차고요. 이 친구는 이제 연구 트리를 이용해서 네, 연구를 할 수가 있겠고, 아, 물론 세 발을 다 가지고 이제 버스트 딜을 하게 되면은 이 알파뎀이 사백이에요. 사백 곱하기 삼에서 천이백의 데미지를 순식간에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탄을 다 소비하고 나면은 장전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. 네, 그런 게 좀 단점이라서 혼자 남으면은 어려운 점이, 어, 없잖아 있다. 그리고 이제 단단한 머리 플러스 내린각 구도 이런 부분이 좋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친구도 플러스로 이제 모래주머니 같은 모래, 모래 이건가? 모래 아닌데 모래주머니 같은 이제 특별한, 어, 군용품 같은 거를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방에서 타기에는, 어, 개인적으로 살짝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 되게 애매한데, B를 주자니 아쉽고 A를 주자니 안 되고 A 마이너스 정도는 아닌 것 같고 B 플러스 정도. <laughs> 네, 왜냐하면 이제 혼자 남으면은 힘을 쓰는 게 좀 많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살짝 아쉽기도 합니다. 네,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. 네, 다음은 티 오십칠 Heavy. 티 오십칠 Heavy라서 이 친구는 미국의 십 티어 중전차예요. 아까 봤던 이 파이브랑 또 다른 미국의 십 티어 중전차고요. 디피엠 같은 경우는 삼천 정도 나오고 알파뎀 사백, 그리고 클립이 세 발입니다. 그다음에 한 발 쏘고 이제 이 점 오 초 있다가 쏘고 뭐 이렇게 해서 세 발을 다 맞추게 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천이백의 순식간 버스트 딜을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미국 전차답게 어, 팔 도의 내린각, 굉장히 좋은 내린각을 가지고 있고요.
다만 이제 장전 시간, 클립 장전 시간이 거의 이십 초 정도 되기 때문에 탄을 다 소비하면 좀 타기가 까다롭죠. 그래서 공방에서는 살짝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이 친구의 이제 클립, 어, 잘장전 타이밍, 나가서 싸워야 할 타이밍 뭐 이런 거를 진짜 이제 숙련된 분들이 타시면 엄청나게 무서운 전차긴 한데, 어, 게임에 얼-, 어느 정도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타게 되면은 어려움을 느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 친구 B 정도 주고 싶네요. 네, 다음은 이백. 네, 독일. 독일의 이백, 이백이죠, 이백. 네, 이 친구는 티거 원부터 해서 티거 투, 그다음에 이칠오까지 이제 황금 라인을 달리다가 이제 십 티어 와가지고 그냥 갑자기 개인적으로는 역변회라는 친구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쪽 하단 부분이 너무, 어, 약점이 크고 이쪽 포탑 부분도 약점이 좀, 네, 심하게 크죠. 어, 디피엠은 뭐 이 정도 되고 내린각은 칠 도 정도. 어, 저는 이제 독일 친구들, 어, 뒤에 이제 계속해서 나올 탱크들 중에서는, 어, 코끼리 칠이공일 다음에 이제 이백이 좀 위치하지 않, 위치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 B 마이너스 정도 주고 싶어요. 공방에서는 이백이 요즘에는 좀 많이 타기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고관통의 구축 전차들도 많이 나왔고 그래가지고 이백처럼 뭐 옆에 뭐 이렇게 정직하게 장갑이 수직인 애들이 힘을 잘 못 쓰는 것 같습니다. 네. 하지만 또 뭐 이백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고민이, 뭐야, 고민 되시는 분들은 좀 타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해요. 네. 다음은 마우스. 독일, 이 친구도 독일의 십 티어 중전차예요. 어, 특이한 거는 이제 관통력이 좀 낮아요. 이백오십팔 밖에 안 되는 관통력이고, 아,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리고 있고 앞으로 보여드릴 이 중전차들은 다 관통력 증가 equip을 끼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네, 그 디피엠도 이천삼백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, 이제 월탱에서 가장 많은 체력이 높아요. 가장 체력이 높다. 한 삼천, 삼천의 체력을 가지고 있고 내린각은 팔 도 정도. 주포 성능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한데 이 친구가 워낙 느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에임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 보면 될 것 같고, 여러분들께서 이제 전차를 평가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상대편으로 만났을 때 까다로운 전차가 있다. 그 전차가 뭔가 이렇게 생각하면, 아, 그 친구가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요즘 이 공방에서 마우스 소대뿐만 아니라 이제 마우스만 나와도 좀 무서운 것 같습니다. 저는 A를 주고 싶네요. 이 마우스 같은 경우. 네, 다음은 이제 브이케이 구공공일.
해가지고 얼마 전에 막 경매장 이런 데서 나왔었죠. 순식간에 팔려버린 구공공일로 알고 있는데, 어, 말씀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이제 단단한 장갑, 장갑이 좀, 어, 단단하죠. 장갑이 단단하고 그게 장점이다. 하지만 뭐 관통력 부분에 살짝 아쉽긴 하고 뭐 디피엠도 좀 아쉽긴 하다. 어, 그리고 다른 제가 구공공일 영상 저 예전에 올렸었는데 거기서는 선회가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제 중형전차들의 뺑뺑이를 잘 당하지 않는다 라는 점이 있겠고, 내림각은 십 도 정도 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 친구를 타면 좀 아쉬운 게 이제 독일 치고는 뭔가, 그리고 생김새 치고는 뭔가 좀 알파뎀이 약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느껴지기도 하고, 그리고 까다로운 점, 후방포탑. 후방포탑 전차들은 굉장히 어려워요. 뒤에서 이제 뭐 일 호비도 나올 텐데, 후방포탑은 이제 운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일반적인 포탑이 앞에 있는 전차들하고는 다르게 운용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까다롭다. 하지만 이 친구는 확실히 좋은 친구. 왜냐면 장갑이 단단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어, 구공공일 상대를 할 때 어려웠다 느끼면은 이 친구는 뭐다? 좋은 전차다. 네, 저는 이 친구는 A를 주기는 좀 그렇고 A 마이너스 정도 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칠이공일 K, 뭐 브이케이 칠이공일 코끼리라는 <laughs> 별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전차인데, 일단은 이 친구, 어, 저는 C 먼저 <laughs> 주고 <laughs> 네, 아, 이 친구는 이제 후방 포탑이라는 점도 있겠고요. 그리고 이쪽이 포탑 링 쪽, 이쪽이 역티를 해도 약점이에요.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상대를 할 때 이쪽을 쏘면 되겠고, 하단도 약점이고, 거기다가 이제 알파뎀이 육백사십에서 이백하고 똑같나? 똑같을 거예요 아마. 내림각은 칠 도 정도. 하지만 이제 장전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. 이 십육 점 칠오 초. 저 같으면 이거 탈 바에는 그냥 야이백 탑니다. 네, 칠이공일 사놓고 몇 판 안 탔는데 이것도 좀 타면서 영상을 <laughs> 만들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친구는 진짜 별로, 어, 십 제 중전차 다 모아놓을 때 뽑을 게 없다 싶을 때 뽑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도 제일 마지막에 뽑은 그런 친구입니다. 네, 다음은 아이에스 포 소련 십 티어고요. 이 친구는 그냥 A 줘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토너먼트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전차고 단단한 장갑에다가 이제 주포 성능도 좋고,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알파뎀이 사백이십밖에 안 돼서 이게 만약 사백육십이었다 하면 진짜 엄청나게 날아오를 거예요. 진짜 좋은 전차가 될 것 같은데 알파뎀이 낮은 거 빼고는 거의 단점이 없다. 무난무난한 단단한 그런 전차, 운용 난이도도 크게 어렵진 않은데 이 친구의 최대 적은 이제 트리겠죠. 뭐 병사 그런 친구들, 병삼, 병사, 트리, 트리 타는 게 좀 어려워요. 네, 그런 부분만 이제 고뇌하고 넘어가시면은 십 tier에서 이제 보상을 받아서 타실 수 있는 그런 전차가 되겠고, 일단 이 숙사를 키우시기 전에는 어, 뒤에 나올 이제 숙칠 먼저 키우고 숙사를 키우게 되면은 트리 연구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어, 호환이 되니까 좀 더 수월하다고 다른 분들께서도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이 숙사는 진짜 좋은 전차니까 네, 하나 정도 가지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아이에스 칠, 이 친구도 이제 소련 십 tier고요. 칠 tier 아이에스에서 아이에스 쓰리, 그 다음에 아이에스 팔, 그 다음에 아이에스 칠까지 오는 그런 전차가 되겠습니다. 네, 일단 이 전차에 대해서 많은 분들의 의견이 좀 갈리는 것 같아요. 이, 이 친구는 똥칠이다, 아니면 갓칠이다. 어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친구는 저는 마음에 들고, 들어하고 좀 좋아하는 전차기도 합니다. 근데 A 마이너스에서 B 플러스 사이 정도 될 것 같네요. 네, 명확한 뭐 하단 약점이 있긴 하지만 저는 이 친구를 헤비끼리 싸움보다는 이제 중형 전차를 때려주러 갈 때 좀 많이 사용을 하고, 네, 소련 맛답게 조금 에임이 좋지 않기는 해요. 하지만 충분히 조준하고 사격을 한다면 알파뎀이 뭐 사백육십 정도 나오고 맥뎀이 오백칠십오였나 육백이십오였나 뭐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, 어, 이거 이런 부분은 좀 오백이십오인가? 어, 아무튼 이 정도 맥댐이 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친구도 이제 생각 있으시면 좋다. 왜냐하면 소련이기 때문이다. 소련 뭐 숙칠, 숙사 둘 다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네, 다음 전차는 에프브이 로비 영국 십 tier. 저는 영국 중전차 트리의 꽃은 구 tier 컨커러라고 생각해요. 컨커러 진짜 재밌게 탔었고, 물론 full up 기준이긴 하지만, 근데 이제 십 tier로 이제 에프브이 로비가 오면서 그걸 좀 다 까먹, 까먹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일단은 후방 포탑이라는 점이 가장, 어, 난이도를 올리게 되었고요. 하지만 이 친구가 좋은 거는 분단 공격력, 네, 조준시간, 분산도. 아마 앞에서 봤던 슈퍼 컨커러가 이 로비의 주포 성능만 가지고 있어서 있어도 그 친구는 진짜 엄청난 전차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내림각은 칠 도 정도 가지고 있고, 거기다가 이 로비 불 겁나 잘 나요. 불 진짜 잘 납니다. 소화 스킬 필수예요. 저는 이 친구 공방에서 타기가 좀 까다롭다 생각합니다. B 마이너스 정도 네, 주고 싶고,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이 로비보다는 앞에 있는 구 tier 컨커러를 타시면은 조금 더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네, 다음은 치프틴.
치프틴에서 영국의 십 tier고요. 얘는 골탱입니다. 트리를 키워가지고 이제 얻을 수 있는 그런 전차는 아니고, 뭐 요즘에는 상자깡 아니면 골드로 구매, 아, 현금으로 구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는데, 이 친구도 나온 지는 좀 꽤 됐어요. 하지만 진짜 정말 좋은 주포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. 분단 공격력뿐만 아니라 조준시간, 백 미터 분산도, 거기다 내림각까지 좋아가지고, 네, 진짜 좋은 주포 성능, 영국의 주포 같은 진짜 좋은 주포 가지고 있고, 기동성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고, 저는 이거 A 플러스. 왜냐면은 이제 공방에서는 이런 친구들이 진짜 타기 편하고 좋습니다. 기동성도 있고 화력도 어느 정도 되고 hull down할 수 있는 뭐 내림각도 좋고 머리도 어느 정도 단단하고. 네, 하지만 요즘에 이제 많은 유저들이 좀 고이다 보니까 막 해치도 때리고 하는데 역시 아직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십 tier 골탱 헤비를 사야 된다 하면은 이제 치프틴을 첫 번째로 좀 꼽고 싶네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더블유제트 일일삼 중국 십 tier. 이 친구는 타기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어, 생각보다 단단하지 않은 장갑 같은 게 있고, 어, 이 친구는 장갑으로 타는 게 아니라 이제 디피엠으로 싸우면서 너 한 발, 난 두 발 뭐 이런 식으로 타야 되는 전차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운용 난이도는 생각보다 좀 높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진짜 잘 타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잘 타요. 분단 공격력 삼천이백, 중전차인데 삼천이백이에요. 거기다가 뭐 이런 거 쓰고 고철탄, 성작탄에서 성작탄도 알파놈이 삼백칠십이나 되고 내림각 육 도. 하지만 선회가 진짜 안 좋습니다. 선회 안 좋고 거기다가 포탑 선회 정말 안 좋아요. 이런 좀 단점이 있는 전차기도 한데 이 전차 같은 경우는 극명하게 갈릴 것 같아요. 진짜 고수분들은 아, 이 친구만한 전차 없다, S등급. 조금 타기 어렵다 하시는 분은 뭐 C, 뭐 B 뭐 이렇게 갈 것 같은데, 어, 저는 이 친구 중립기어. <laughs> 중립기어. 사실, 어, 좋긴 좋은데, 어, 저한테 좀 잘 안 맞는 그런 전차인 것 같아가지고 일단 중립기어 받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더블유제트 일일일 오에이. 이 친구도 중국 십 tier고요. 수직가 전차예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탱크 트리를 키워가지고 뽑을 수는 없는 전차고, 뭐 상자나 이벤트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그런 전차가 되겠고, 아니면 골드를 사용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 뭐 분당구역 이천사백 이렇게 나오고 알파된 사백육십, 내림각은 칠 도. 네, 그래서 아이에스 칠 소련의 십 티어 숙취라고 굉장히 많은 비교를 하곤 해요. 하지만 이제 내림각이 칠 도라서 숙취보다 내림각이 좋다, 그래서 이 친구 타기 더 좋지 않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한테는 좀 잘 맞지는 않는 전차인 것 같습니다. 저는 C, B 마이너스에서 C 정도? 왜냐면 저는 이거 탈 바에는 그냥 숙취를 탈 것 같아요. 근데 이것 이 전차 또한 잘 타시는 분들은 잘 타시더라고요. 네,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가지고 생각하셔도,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어, 전차를 조금, 어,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근데 뭐 수직가랑 골탱 십 티어 이런 거를 얻을 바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치프틴 일 순위, 일 순위, 이 순위, 구공공이, 삼 순위, 그거 슈컨, 아, 이 정도로 얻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뒤로 가면은 이제 오공비 아마 거의 마지막이 된 것 같은데, 에이엠엑스 오공비 프랑스 전차고요. 프랑스 십 티어. 아까 앞에서 봤던 이제 미국의 십 티어 오칠앱이랑 똑같이 이제 이 친구도 클립 전차예요. 네, 클립 한 발, 근데 포탄 재장전이 삼 초 정도 걸리고 알파뎀은 사백, 이 친구도 세 발 다 쏘게 되면 천이백의 데미지를 줄 수가 있고요. 내림각은 십 도 정도 됩니다. 근데 저는 티오칠보다 이 오공비를 더 좋아해요. 이제 클립 재장전 시간도 한 일 초 정도 짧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기동성이 굉장히 좋아요. 기동성이 좋고, 그 다음에 클립에 어느 정도 이제, 어, 익숙하신 분들이 이거를 타게 되면은 게임을 휘어잡을 수 있어요. 그 정도의 이제 포텐셜이 높은 전차라도, 전차라고 생각합니다. 잠재력이 굉장히 높은 전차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 친구 진짜 좋아해요. A 정도 주고 싶네요. 개인적인 사심이 들어갔어요. 왜냐면 이거 주관적인 평가니까, <laughs> 내 맘대로 평가니까. 네. 네, 그럼 다음은 어, 이렇게 해서 뭐 십 티어 중전차들을 거의 다 살펴본 것 같아요. 이번에 나온 뭐 에이엠엑스 그 뭐야 알파데모 사백육십짜리 프랑스 전차는 제가 타보지도 않았고 그 전차 없어가지고 여기서 제외를 했고, 어, 그리고 계속 많은 질문이 들어오죠. 이제 댓글들을 보면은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어느 탱크가 좋아요? 숙칠, 숙사, 뭐가, 뭐가 더 좋아요? 어, 막 뭐가 더 좋아요? 이런 게 이야기하는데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자신한테 잘 맞는 탱크가 제일 좋은 탱크예요. 내가 잘 타야지 재밌고 좋은 거지, 남이 좋다고 해서 내가 타는데 나한테 안 맞아. 근데 꾸역꾸역 그거 탄다 그러면은 그거 스트레스 받고 이제 게임도 재미없어지고 그러는 거니까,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이런저런 탱크들 어, 영상 같은 거 보시고 한번 타보시고 느껴보시면서 나한테 가장 좋은 전차를 어, 찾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, 오늘 뭐 십 티어 중전차 뭐 영상 찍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졌는데 한번 반응을 보고 괜찮으면은 뭐 중형전차 그리고 뭐 구축전차 같은 것도 한번 준비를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십 티어 뿐만 아니라 이제 구 티어, 팔 티어, 칠 티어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서 다른 전차들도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자리, 자리가 되면 좋겠고, 한 가지 단점, 제가 저 티어 잘 안 타가지고 전차를 잘 몰라요. 그래서 많이 타봐야 됩니다. <laughs> 네, 아무튼 오늘, 어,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고, 네, 이번 시, 되게 긴 시간 동안 방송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